일부러. 다리는 안 했다, 다리야.
다시 전진.
라이즈 난입. 일단 에코 라이즈 이기려면 신발 사야 돼, 신발. 헤르메스. 선 신발 가서 딜교 하나 뚫리게 패야 됩니다.
도망칠 마지막
아시겠나요? 음, 너무 아프고. 아, 잠깐만. 이것도 못 먹나? 어, 너무 아프고. 아, 나 원래 초반에 씨에스 열두 개 다 먹어야 캐리하는데.
Nope.
일단 좀 아쉽네.
미래는 우리 손에 달렸다.
아니, 라이즈야. 왜 이렇게 맞으면서 즐겨그래. 너 몸도 좀 생각해. 나이스. 뭐야. 다리우스 뭐야. 설마 우리 팀이었는데. 밴 안 하게 잘했네?
커뮤니티 쇼케이스님 혼자 없어에 어서오세요.
멈췄어.
이거 배워주게 한다고? 아, 뭐해, 친구야. 아, 풀쓸 게 다 보여. 움직임이 다 예상이 됩니다, 움직임이. 움직임이 다 예상이 됩니다. 안녕. 아.
잠깐.
보시는 분들 다 각 보이잖아요. 킬각. 킬각 맞나? 호텔 탔다. 얘들아, 가자. 잠깐만, 얘, 잠깐만, 가자. 얘 풀 있니? 아. 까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.
그럼 후회할 텐데.
아, 뭐야. 저걸 왜 초냐? 잠깐만. 얘 뭐야? 얘 뭐야, 이거? 너 어디서 먹고 왔어? 너무 좋은 거 어디서 먹고 왔어? 뭐지? 잡았다. 아, 뭐야, 레오나야. 레오나 찡 너무 고마워요.
차는 이제 제 겁니다.
근데 방금 리신 끌린 건 판정이 좀 예방했어. 그치? 얘 어디 갔어?
내가 아까 시, 내가 아까 라인전 하기 전에 말했지. 신발 나오면 라이즈 어떻게 한다? 개 턴다. 어떻게? 이렇게. 어, 깔끔. 잠깐만. 에, 에. 아, 잠깐만. 맞아라. 안녕!
Nope.
음, 이거, 이거까지 생각했어. 알지? 일단 Q를 못 맞힌 건 이거까지 생각한 거야.
비겁한 변명입니다.
음.
이리 오실까? 충고 한마디 해드릴까?
뭐야. 나 가는 중. 나 왔다. 나, 내가 맞아줄게. 내가 맞아줄게. 잠깐만. 못 잡겠는데, 이거? 아씨.
겨우 그거냐?
아! 야, 여기 딜교 한번 해주고. 아, 잠깐만. 빠져나올 수 있나? 이 아파. 얘 전면 없어. 지금 와야 돼.
자원에 온 걸 환영한다.
안녕. 내 라인 아니거든.
내 마음대로 할 시간이다.
라이자, 집 가야 될 것 같지 않니? 너 한 번 더 재현해볼래? 아까 그 상황? 오, 이번에 잘 피하네? 뭐야. 학습, 학습효과인가?
한번 더 간다.
이번에 잘 피했네. Q 맞으면 들어간다. Q 맞는 순간 들어가. 조심해. 라이자 집에 안 가? 정말? 너 뒤에 누구 봐주고 있구나. 너 뒤에 누구 봐주고 있구나. 아, 왜 안 가? 어때? 이때 보 가이브, 에, 보 다이브가. 킹어 봐가지고. 음, 내가 어그로 다 맞아. 내가 일단 어그로 맞고, 뭐야. 내가 어그로 맞고, 나이스. 아, 에코 파야겠다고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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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친구야. 그 에코가 나잖아.
잠깐만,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이건 내가 봐도 아닌 것 같다? 이거 내가 봐도 아닌 것 같아서 빼겠습니다. 뭔가 이길 것 같기도 하고, 뭔가 이길 것 같기도 하고, 응. 뭔가 이길 것 같기도 하고, 뭔가 이길 것 같기도 하고, 뭔가 다 피하면 이길 것 같기도 하고. 귀엽다, 귀여워, 라이즈야. 아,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, 라이즈야. 아. 지나갑니다. 아. 했지. 이제 딜량 한번 눌러줘. 딜량 한번 눌러주고, 딜 일 등 보여주고, 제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릴게요.
Make 'em spicy, Papa.